이제 석고를 얼굴에 바를 거예요. 자, 붓으로, 붓으로 이렇게 눈, 콧구멍 이런 부분은 구석구석 잘 들어가야겠죠? 자칫하면 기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붓으로 잘 밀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해도 기포는 다 생겨요. 최대한 기포가 안 생기도록 구석구석 잘 밀어넣어줘요. 생크림 같은 질감이죠? 카메라 각도 때문에 작업하는 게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대면 수업을 하고 싶은데 아마 석고뜨기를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노하우도 없고 도구들도 없어서 만약에 비대면 수업으로 계속된다면 여러분이 유토로 완성을 했다 하더라도 어, 석고로 소장하지는 못하겠죠. 근데 유토는 아시겠지만 얘가 붙지도 않고 계속 말랑말랑해서 어, 갖고 있다 보면 망가져요. 그래서 이왕이면 한 학기 동안 만든 자기 모습을 어, 소장이 가능한 석고로 떠서 여러분이 간직했으면 좋겠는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중에도 클럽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코로나가 조금 진정될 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세요. 자, 이제 앞면은 다 떴죠? 뒷면도 이렇게 구석구석 넣어줍니다. 뒷면은 앞면에 비해서 이렇게 구석구석 넣을 부분은 좀 적죠.
그래도 이렇게 붓으로 초벌, 이걸 초벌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석고가 되게 굳으면 깡깡하고 깡깡한 느낌이고 단단해지는데 잘 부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초벌만으로는 안 되고 처음에 초벌을 한번 바르고 그 위에다가 재벌을 또 바르면서 두께를 어느 정도 줘야 돼요. 그 두께는 대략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뜰 거예요. 이거는 조그맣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한 두께가 돼요. 전체적으로 두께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아까 그 돈가스 칼, 돈가스 나이프로 두께를 줄 거예요. 지금 초벌을 거의 다 떴죠? 초벌을 거의 다 발랐습니다. 자, 귀가 잘 들어가야겠네. 이쪽 귀도. 석고는 금방 굳어요. 한 오 분, 십 분 있으면 이제 슬슬 반응이 오고요. 오 분 정도 있으면 반응이 오고요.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대충 굳어요. 그리고 얘는 많이 저으면 많이 저을수록 빨리 굳어요. 그리고 이렇게 붓을 쓰고 나면 바로바로 빨아줘야 돼요. 붓을 빨지 않으면 또 금방 못쓰게 굳어버립니다. 지금 저는 붓을 빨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남은 석고를 여기 조금 남았죠? 얘를 음, 나이프로 아까우니까 남은 건 다 발라줘요. 이 정도 두께를 줄 거예요. 싹싹 긁어서 석고를 싹싹. 자, 지금 초벌을 한번 싹 발라준 거예요. 이제 다시 재벌을 깰게요. 자, 이게 붓을 빠른 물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빠른 물에다가 하지 마세요. 더 빨리 굳으니까. 근데 저는 음, 익숙하니까 붓 빠른 물에다가 다시 석고를 이렇게 붓고요.
초고를 조금 더 묽게 했다면 제거를 조금, 석고를 조금 더 넣어서 약간 더 되직한 느낌으로 이렇게 줄줄줄 흐르면 두께 주기가 안 좋겠죠. 아까보다 석고양이 조금 더 많아요. 음. 너무 많은가? 자, 이 정도 해주고, 뜨면서 막 삼각대 이런 게 막 석고가루가 묻네요. 이따가 잘 닦아줘야겠어요. 자, 이거를 일 분 정도 기다리는 게 좋다고 했죠? 음. 아까 썼던 붓은 이렇게 다 빨아놨습니다. 일 분까지 기다리지 말까봐요. 이거를 이제 다시 저어줘요. 농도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요. 보니까 약간 너무 된 느낌인데 그냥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보단 조금 더 묽으면 좋아요. 물이 아주 조금만 들어가도 확 묽어지고, 가루가 좀 더 많이 들어가도 확 되지요. 아주 많이 되직해졌죠? 자, 그래도 그냥 작업을 해볼게요. 나이프가, 돈가스 칼이 이제 아주 깨끗하면 좋거든요. 저는 얘를 오랫동안 사용해서 이제 막 석고 말고 뭐 폴리라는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도 많이 뜨는데, 그런 거에 막 사용을 했더니, 그리고 뭐 사포로 막 갈고 이렇게 썼더니, 원래는 나이프에 이렇게 석고가 잘 들러붙지 않는데 얘는 자꾸 들러붙네요. 지금 두께를 주고 있죠. 필름에, 필름을 외곽을 이렇게 일정하게 한 이유는 이 두께를 주기가, 두께를 줄 때, 아, 내가 어느 정도 하면 되겠다 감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필름 외곽선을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이렇게 고로 두께를 일정하게 주고 있어요.
이게 되게 쉬워 보이겠지만 여러분들 해보면 많이 헤매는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석고가 보통은 이렇게 되직하게 못 개고 되게 묽게 개서 막 질질질 흐르거든요. 막 바닥에 막 흘리고 옷에 묻고, 그럼 여러 명이 같이 석고 작업을 하면 아, 이거 물 양이 맞아요. 석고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석고가 굳어요. 아, 난리가 나요. 난장판이 돼요. 그래서 한 석고 작업할 때는 한 열 명? 열 명 내외로 작업하는 게 좋고, 여러분 삼십 명이잖아요. 지금 삼십오 명인가? 서른다섯 명인가 그런데, 어우, 그 인원이랑 같이 석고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너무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싹싹싹싹 긁어서 또 쓰고 있죠? 자, 지금 요, 요만큼 된 거예요. 아마 한 번 더 개면 뒷판이랑 요 부분까지 얼추 될 것 같네요. 자, 한 번 더 석고를 만들게요. 어이구. 다시 여기다가 썼던 거에다가 다시 물을 넣고, 어, 좀 물이 많다. 그리고 넣을 때는 이렇게 한 번에 퍽 넣지 말고 조금씩 이렇게 확 뿌려주세요. 손을 제가 부르르 떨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물을 넣고 이만큼 넣었죠. 그리고 이제 또 기다려야죠. 음. 다시 음, 아까보다 살짝 묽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뭐 크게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석고가 주제고 물이 경화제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랑 석고의 비율이 다를 수 있잖아요. 원래는 일 대 일이에요. 주제랑 경화제가 일 대 일인데 이제 물이 많고 석고가 적으면 이제 물은 다 증발하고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석고 안에 물이 싹 빠져나가고 나면 그 안에 그만큼 기포가 많은 거고, 그러면 약해요. 잘 깨져요. 그리고 석고가 너무 많으면 작업하는 게 너무 되직해서 불편하고, 적당한 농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아까보다 훨씬 묽어졌죠. 그래도 뭐 크게 관계는 없어요. 막 질질 흘릴 정도는 아니니까. 그래서 뭐 아까 다 하지 못했던 부분부터 음. 이렇게 차분하고 쉽게 석고를 뜨는 거는 어, 여러분 해봐야지 할 수 있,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대면 수업을 하게 돼서 직접 석고 작업을 한다면 여러분 선배들은 너무 힘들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이건 조그마한 거잖아요. 여러분 선배들은 이제 두상을 실제 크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작으니까 여러분은 뭐 실제로 해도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아요. 실제 크기의 두상은 무거워요. 머리 석고로 꽉 채우면 그것만 해도 석고 한 포 막 쓰고 그래요. 석고 한 포가 이십 킬로그램거든요. 무겁죠. 통으로 막 채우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음, 재료가 아까우니까, 그리고 작품이 쓸데없이 무거울 필요가 없으니까 음, 저는 속을 비워서 뜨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어쨌든 석고 겉을 작업이 거의 다 되어가죠. 시간을 봐서 음, 지금이 이십 분, 약간 더 빠르게 조정을 해도 되겠네요.
아까 석고 조금 전에 갰던 석고에다가 바로 물을 붓고 했더니 석고가 더 빨리 굳고 있어요. 석고가 빨리 굳는 것 같으면 더 손을 빨리 움직여야겠죠. 근데 여러분은 그냥 그런 상황이 닥치면 어, 그냥 이 굳어가는 석고를 그냥 버리고 새로 개는 게 나아요. 저는 이제 나중에 대면 수업으로 석고 뜨기를 한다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도 할 거고, 여러분들은 직접 해봐야지 아는 거거든요. 자, 자, 석고를 뜨고 나면 이런 부분이 막 까칠까칠하잖아요. 음, 얘가 나중에 딱딱하게 굳으면 이런 데 또 손을 다쳐요. 그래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요. 좀 전에 앞판 떴던 거는 벌써 굳었죠. 그렇죠? 얘도 벌써 굳었어요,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흘러내릴 것 같지 않죠. 이런 부분에 이제 딱딱해지면 손을 다치는 거예요. 좀 부족해 보이는 부분 좀 채워주고, 붓으로 아까 살짝 젖은 붓이죠? 그리고 이렇게 슥슥슥슥 문질러주면 음, 손 다칠 부분이 좀 없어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석고 겉을 몰디뜨기가 끝났습니다. 자, 붓은 바로 빨아주시고요.